엥?
응?
아, 이게 쿠키야?
이게 쿠키야?
참, 어떤 동물 친구가 들어있어.
어떤 동물 친구들이 <laughs> 들어있을까요? 동물을 왜 여기다 넣어놨어?
자, 과자 까세요.
내가?
그대로 씹어 먹으면 안 되나?
그니까. 저거 뭐야?
봐봐.
하마?
악어!
하마!
악어!
하마잖아.
악어요.
돼지, 아니 개인가?
개야, 돼지야.
개 같은데?
개 같아? <laughs>
<laughs> 아니, 나 고양이 할래.
그래? 뭔가 더 기괴해지는데. <laughs> 뭔가 더 기괴해지는 것 같은데.
<laughs> 그냥 아까 그대로 먹는 게 나았을지도 몰라.
굳이 이거 얼려 먹어야 되냐? 그냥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얼른 먹으래잖아. 이제 뭐해?
해, 너 하고 싶은 거.
쑥스럽네. 내가 엊그저께 아는 언니 집에 가가지고 글라스 데크를 해오더라고.
아, 그거 짱 재밌는데. 나 개 좋아, 이거.
약간 그 느낌이야 지금.
무슨 이상한. <laughs> 무슨 이상한.
왜? <laughs> 왜 웃어, 이씨!
어머, 깜짝이야. 왜 갑자기 막 나오냐.
너는 교수님이 나보고 너가 방학 때 할 과제가 있대.
뭐래.
컴퓨터랑 친해지기.
어떡하니.
<laughs> 그래 내가 제 컴퓨터랑 안 친해서요. 그런 거 같아서 얘기를 하는 거야. <laughs> 악어가 지위가 떨어졌어.
일도 안 무서워. 어, 내 콧구멍. 임수림 것 같이 돼버렸잖아.
이걸 따라올 사람이 있을까? 너무 예쁘잖아. <laughs> 내게 더 예쁘잖아.
완전 개 못 찍어, 진짜.
<laughs>
딱 이러고 있어, 그냥.
초콜릿 너무 많이 남는데? 입에 짜먹자.
그래.
입에 짜먹지 말까? 여기 다 짜버릴까?
응. 응, 안 돼. 미친놈아.
아, 이마에 살이 많이 찌셨네.
<laughs> 안 돼. 우리 데코도 하자.
됐고? 여기서?
응. 그걸로 이름을 쓰는 거야.
너의 눈, 코, 입.
아, 더러워. 외계인 같아.
<laughs>
외계인 같아. 이게 뭐람?
이게 뭐람? 자, 이제 먹어봐.
안 돼, 올려야 돼.
못 참아.
못 참지, 못 참지.
쿠키나 먹어. 손가락 빨아먹지 말고.
이게 무슨 맛일까? 학교 앞에서 먹던 불량식품 과자 맛이.
우리는 불량식품을 3,000원이나 주고 산 거야?
응. 여러분, 그럼 좋아요, 구독, 안녕! <laughs>